자, 선생님 아까 거기까지 했고, 자, 일단 우리 교재 여기 간단히 나와 있는 거 말고, 쌤이 밑변환까지 오늘 설명을 쭉 한 번에 이어서 하고, 쌤이 문제풀이는 다음 시간 금요일날 그대로 할게. 금요일도 일단 이번 주는 그대로 6시 반까지 오세요. 6시 반에 수업 할게요. 알겠죠? 특별한 있으면 쌤이 시간을 좀 변경할게. 자, 쌤이 두 번째 로그 성질, 빅3 성질을 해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번에는 바로 밑변환 공식을 해봐요. 근데 아까 쌤이 매번 얘기했지만 easy 문제와 easy하지 않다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지, 그치? easy한 문제는 밑이 다 똑같으면 easy한 문제인데 밑이 다르면 밑을 똑같이 만들어줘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밑변환 공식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뭐냐면 이 로그를 뭘로 만들 거냐면 분수화 만드는 거야. 분수꼴로. 분수꼴로 이렇게 만들려고 할 거야. 그러면 이 분수꼴로 만들려고 하면 뭐가 바뀌겠노, 당연히. 밑이 변하겠죠. 요게 주요 안건이자 조건이야. 서진이 지금 추워하고 있죠, 그죠? 쌤이 다 알죠? 네, 14분까지 올릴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로그 밑변환은 기본이 뭐냐면 A를 밑으로 하는 B가 있으면 이걸 뭘로 바꿀 수 있냐면 로그 C를 밑으로 하는 A분의 로그 C를 밑으로 하는 B, 이렇게 고칠 수 있다는 거야, 쌤이. 이게 바로 밑변환 공식이라고 얘기를 해. 근데 여기서 얘들아 똑같아. 우리가 얘가 지금 밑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당연히 조건이 붙어야 될까 안 붙어야 될까? 당연히 붙어야 돼, 이거는. 당연히 C는 0보다 커야 되고 C는 1이 되면 안 됩니다. 요건 당연히 따라가야 됩니다. 그치? 맞아요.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 봐봐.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3이 있어. 근데 우리가 상용 로그라는 말을 미리 쌤이 얘기를 약간 흘릴게. 상용 로그는 밑을 10으로 하는 것들을 다 상용 로그라고 해. 우리가 루트 쓸 때 우리가 여기 2라고 적어 안 적어? 안 적지. 상용 로그도 마찬가지야. 로그 밑이 10이면 안 적어. 그리고 우리가 교재를 사거나 문제집을 사면 맨 끝에 상용 로그표라는 게 있어. 그럼 대략의 값을 알 수가 있다는 뜻이야. 그러면 얘를 우리가 상용 로그처럼 바꾸려고 해. 선생님, 그럼 어떻게 한다고? 로그 뭘 밑으로 하는? 10을 밑으로 하는 2분의 로그 뭐라고? 10을 밑으로 하는 3. 이렇게 고칠 수 있다는 뜻이야, 선생님.
굉장히 간단하죠, 그렇죠? 방법은. 그러면 쌤이 뭐랬지? 이번 단어 중요한 게 이걸 보고 이렇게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쌤이 뭐가 더 중요하다 했지? 이걸 보고 이렇게 가는 게 더 중요할 때가 더 많을 거야, 아마. 문제를 풀다 보면. 쌤 얘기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면 돼요. 그러면 밑변환 공식 이렇게 딱 설명해놓고 이상하게 대법만 나와. 그래서 쌤이 하나 제목을 좀 더 바꿔볼게. 밑변환 공식의 변환. 얘들이 점점 점점 희한한 세계로 변신할 거라는 뜻이야. 쌤 얘기 알겠죠? 자, 첫 번째 쌤 보세요. 로그 b를 밑으로 하는 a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 밑변환 공식 때문에 변형될 수 있는 게 역수꼴로 나타내. 자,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 이렇게 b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소리예요. 쌤 얘기 첫 번째. 괜찮아요? 왜 그럴까? 근데 얘는 당연한 거 아니겠나, 그치? B와 A를 바꿔버리면 당연히 역수가 되지 않을까? 밑변환 공식을 써버리면. 그쵸? 맞아요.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된 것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 뭐냐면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 곱하기 로그 B를 밑으로 하는 A가 나타났다. 예를 들면 그럼 답은 뭐가 될까요?
1.
그렇죠. 당연히 1이 됩니다. 1. 아, 역수관계니까. 그쵸? 이런 거 알아두면 좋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밑변환의 두 번째. 자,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가 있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옆에는 누구 있냐면 로그 B를 밑으로 하는 C가 있대. 괜찮아요? 자, 쌤 보세요. 중요한 게 밑변환은 얘들을 우리가 뭔가 만들 건데 얘가 밑에 있고 얘가 어디 있어 지금? 진수에 버티고 있지, 그치? 그러면 무조건 이렇게 채울 수가 있어요, 이 둘이는 앞으로. 그럼 남은 게 지금 뭐야? 앞에 쪽에 밑 남았고 뒤에 쪽에 진수만 남았잖아, 그치? 그럼 붙였으면 되겠죠, 그쵸? 그럼 답은 뭘로 변한다고 얘가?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뭐가 된다고? C 이렇게 쓸 수 있다. 두 번째. 괜찮죠, 그쵸? 됐나요? 자, 세 번째가 너무 너무 많이 써요. 세 번째는 진짜 많이 쓰기 때문에 습관적으로라도 좀 많이 써주면 좋아, 쌤 얘기는. 알겠죠? 자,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M승분의 N승 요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
선생님 밑에도 지수가 붙어요. 밑에도 지수가 붙은 경우도 있어요. 이제부터는 문제를 풀다 보면. 알겠죠? 그 다음에 지수에는 당연히 아까 전에 우리 계속 붙었던 거 기억나죠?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얘 둘이가 동시에 나가면서 분모 분자로 되면서 얘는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소리야, 쌤 얘기. 괜찮아요? 요거 정말 많이 쓸 거예요, 쌤 얘기는. 알겠죠? 괜찮아요? 어려운 거 있어? 자, 그러면 뭐 얘들이 이제 뿌리를 거쳐서 나가면 로그 A의 n승, B의 n승은 결국 뭐라는 소리야, 쌤 얘기는? 그치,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 이렇게 된다는 소리다, 맞지? 그러면 얘들아, 선생님이 아까 말했지? 또 오늘 몇 번 얘기했다? 이렇게도 중요하지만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소리잖아, 그치? 결론은. 이런 게 너무나도 자주 써요. 왜? 이거 보자마자 그럼 이런 같은 걸 만들어봐 하면 너희는 아, 그럼 선생님 이렇게 쓰는 거 다 되네요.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겠죠? 또는 뭐 쓸까요? 뭐도 써볼까요? 로그 루트 A분의 루트 B라고 써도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겠죠? 아, 그러면 굳이 밑변환을 안 해도 이걸 써서 밑을 같게 해줄 수 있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겠네, 쌤 봤을 때는. 맞잖아. 한 놈이 2가 있고 한 놈이 4가 있어. 그럼 밑변환 써야 돼? 안 써도 되겠지. 앞에 놈은 그냥 여기 제곱 때려버리고 여기 제곱 때려버리면 밑이 같아져 버리겠지. 그치? 그런 방법을 자꾸 생각해보란 말이야, 쌤 얘기는. 알겠죠? 그래야 이 로그 파트가 좋아지는 거구나. 그런 느낌을 딱 받아. 또 이제 이렇게 있으면 또 이런 것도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런 것도 자주 나와. 쌤 봐봐. 로그 A의 M, 여기는 A의 N 이렇게 돼 있어. 그럼 너희 눈에는 이게 뭐처럼 보이면 돼? M분의 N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맞죠? 우리 기본 성질에서 A와 A가 만났으니까 사라질 거고, 맞죠? M과 N은 밖으로 튀어나갈 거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쵸? 그죠? 괜찮죠? 그리고 뭐, 쌤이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숫자로. 로그 2루트 2분의 4루트 2 이렇게 썼어. 뭔 말인지 알겠죠? 로그 2루트 2를 밑으로 하는 진수는 4루트 2가 된 거야. 쌤 얘기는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여기도 지금 2가 있고 여기도 2가 있잖아, 얘들아. 그럼 얘는 지금 2와 2의 몇 분의 몇 승이야?
2분의 3승.
그렇지, 2분의 3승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얘는 2분의 5승 되겠네, 그렇죠? 그럼 결론은 얘 2, 2 날아갈까? 우리 눈에는 어떻게 보이는 거야? 2분의 3, 2분의 5 이렇게 보이겠네, 그치? 로그는 사라졌고. 그러면 뭐 답은 3분의 5 이렇게 되나? 맞아요? 이렇게도 풀 수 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쵸? 됐어요? 자, 그러면 이걸 가르쳐주고 어떻게 문제 유형들이 쑥쑥쑥 튀어나오냐면, 자, 쌤 봐. 로그 5를 밑으로 하는 A를 그냥 X로 잡는데, 얘들이. 됐죠? 그 다음에 로그 5를 밑으로 하는 B를 대문자 Y로 잡는데. 됐어요? 그리고 갑자기 너한테 이렇게 돼. 로그 AB를 밑으로 하는 AB의 제곱을 구하래. 갑자기 너희한테. 어? 선생님, 뭔 일인가요? 이거를 뭘로 나타내라고요? XY로 나타내래. 그럼 고민할 것도 없네. 왜? 우리한테 지금 필요한 밑은 다 뭐야? 5가 필요하잖아, 그치? 그러면 얘를 뭐에 관한 밑이 5인 밑변환 공식을 써주면 되겠다, 그치? 어떻게 쓸까, 쌤? 여기는 로그 5를 밑으로 하는 AB 이렇게 쓰면 돼, 그냥.
로그 5를
그치? 그 다음 여기는 로그 5를 밑으로 하는 A의 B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잖아, 그치? 안 어렵죠, 그쵸? 왜 밑변환 쓰고 있는지도 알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는 어차피 이거 분리시키면, 아, 앞에서 배웠던 거네. 로그 5의 A 더하기 로그 5의 B였네, 그쵸? 그러면 뭐예요? 밑에는 X 더하기 Y가 됐을 거고, 맞죠?
X.
이제 알겠죠, 위에도? X 더하기 몇 Y?
2y.
2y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요렇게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할 거란 소리야, 애들이 이제 밑변환 공식을 배우고 나면. 흐름을 좀 알겠죠, 그쵸? 기본 공식 배우고 빅3 배우면 로그는 사실은 끝이야. 지금 다 그거 쓰고 있잖아, 선생님 지금. 그치? 빅3 썼잖아, 방금. 이거 빅3 첫 번째 아닌가요? 빅3 첫 번째고 이것도 빅3 첫 번째하고 세 번째라며. 세 번째 이거 내려왔으니까, 맞죠? 그쵸? 그러니까 사실은 아까 선생님 가르쳐줬던 다섯 개가 끝인 거야, 사실 로그는. 근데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easy하지 않단 말이야. 왜? 밑이 다르니까. 그러니까 밑이 다르면 easy하지 않으니까 그거를 대처할 수 있는 게 밑변환 공식과 밑변환 공식의 변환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좀 더 자세히 다가서 씁시다라는 뜻이야. 쌤 얘기. 여기까지 이해됐죠? 어렵나요? 안 어렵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이 빅3 변환에 아까 쌤이 지금 세 번째까지 했는데 네 번째 지수 응용까지 그냥 같이 쌤이 묻어서 그냥 가버릴게요. 자, A에 이번에는 로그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요.
이렇게 지수에 타고 있는 거야. A의 지수승에 쟤들이 타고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게? 이런 거 잘 기억해야 돼, 쌤 얘기는. 얘랑 얘랑 자리만 바꿔주면 돼요. 이렇게. 이해했나요? 이해됐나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써야 된다고요? C 로그 B를 밑으로 하는 무슨 승? A승. 이렇게 된다. 쌤 얘기. 그러면 요거에서 파생되어서 자주 너희 눈에 들어온 애가 누구냐면 이겁니다. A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쌤 얘기는. 괜찮아요? 그럼 얘는 답이 뭐예요? 그냥 B겠죠? B 아닌가요? B 이렇게 된다. 자, 앞으로 요거 보이고 지수에 타고 있는 얘가 보이면 그냥 지워버리면 돼. 그럼 남은 게 뭐밖에 안 남아? B밖에 안 남겠죠, 그렇죠? 됐나요? 이것도 그럼 간단하게 어떻게 우리한테 문제 유형으로 떨어지는지 쌤 한번 보여줄게. 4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루트 3 이런 식으로 돼버린다고 쌤 얘기. 정답은 하나 둘 셋. 그쵸, 3이 정답이겠죠. 보이죠, 그쵸, 그쵸? 얘랑 얘랑 자리 바꾸니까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4는 2였으니까 루트 3에 제곱하면 4. 그렇지. 쌤이 너희한테 요구하는 게 이거야. 보자마자 어떻게 해야 된다. 그리고 계산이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다. 이런 거를 한 번에 딱 느끼면 되게 좋아. 나중에 기분도 좋아지고. 괜찮아요? 한번 더 해볼까요? 자, 8 로그 2분의 1분의 3분의 1 이렇게 돼 있어. 이것도 눈으로 될까? 6? 안 될까? 6? 답 찾았어요? 하나, 둘, 셋. 찍어라!
27.
그렇지, 27. 자, 왜 이런 계산력이 있으면 참 좋냐면, 자, 쌤이 너희한테 또 기술을 또 쌤이 가르쳐 준 거는 안 까먹으면 돼. 자꾸 연습하고. 야, 이거 좋잖아, 이거. 앞으로 쌤 봐봐. 여기가 분수. 맞죠? 밑이 분수. 얘도 분수면 thank you인 거야. 그것도 1 가지고 있는 분수들은 더 thank you야. 왜? 자, 지금 로그 2분의 1분의 3분의 1을 가지고 있으면 너희 눈에 얘는 뭐야? 이렇게 돼 있다 생각하는 게 진짜 좋거든, 쌤 봤을 때는. 로그 할 때 이렇게 된 거를 이렇게 풀면 저 새끼 좀 노네. 오, 좀 놀 줄 아네. 로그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너한테 문제를 냈다, 쌤이 만약에. 그럼 틀린 애들 없어. 27 바로 튀어나와. 맞지? 그러니까 이런 잔 스킬까지도 너희가 기억을 좀 해줘야 돼.
그럼 왜 27 된지는 알겠죠, 그렇죠? 사실은. 그렇지. 2하고 3하고 바꿀 거니까. 이건 2의 3승이니까 2, 2 날라가고 3의 3승은 정답은 27. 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디테일하게 너희가 수학을 해야 된다고, 선생님. 그냥 뭐라고? 선생님이 뭐라고? 학교나 다른 학교 선생님들은 선생님들 수업 들어봐서 알겠지만 이런 거 몇 개 가르쳐주고 끝이야. 어떻게 풀라고 얘기 잘 안 해줘. 근데 왜 쌤이 자꾸 쌤이 푸는 스킬이나 이런 디테일을 가르쳐주냐면 로그를 하다가 막히면 이런 부분에서 막혔다는 소리야, 쌤이. 분명한 건. 그러면 아, 쌤이 그때 풀 때 이렇게 풀었구나, 이렇게 풀었구나 라는 기억만 해줘도 조금 이해도가 빨라. 그리고 해설지 보면 갑자기 이렇게 돼 있어. 막 이런 식으로. 얘가 그냥 이렇게 써져 있어. 그럼 애들이 뭐해? 왜? 막 지들끼리 왜? 이래. 그러면 선생님이 그때 쌤의 노트를 보거나 요 필기한 걸 보면 또 이해가 되겠죠. 그렇죠? 맞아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로그의 여러분들이 오늘 배웠던 기본 성질을 다 선생님이 훑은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책에 문제들도 좀 많기는 많은데 쌤이 어차피 책은 또 다음 시간 금요일날 쌤이 한꺼번에 풀 거고 지금 남은 시간 동안 쌤이 만든 문제들 연습 좀 하고 쌤 설명 좀 하고 그렇게 해서 계속 진행을 좀 하자. 알겠지? 일단 너희가 풀 수 있는 시간도 좀 줄 거야, 이거는. 다 못 풀더라도 선생님 다음 시간에 이어서 칠판에 있는 거는 수업하면 되니까. 요 나머지는 선생님 거의 애들이 1대1 수업이 많아서 이 교실을 잘 안 들어와. 이거는 문제 적고 지금 바로 풀고 그냥 집에 가시면 됩니다. 알겠죠? 아니면 집에 가서 한번 더 궁금한 거 풀어보시든가. 자, question 1번입니다. 이게 1번이고요. 그래도 쌤이 다음 시간에 또 필기를 바로 여기다 해줄 수 있으니까 문제를 이렇게 끼워놔야지. 자, 로그 10을 밑으로 하는 2가 대략 0.3입니다. 이거 근데 얘들아 좀 있으면 나오겠지만 대략 진짜 이 정도 맞다. 문제집에서도 이렇게 내면 대략 맞아. 선생님 요것도 다음 시간에 상용로그 할 때 좀 더 자세하게 로그 10 나오는 거 이런 것들 한번 해줄게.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문제가 두 개를 낼게요.
네? 로그 12 12.
로그 10을 밑으로 하는 3. 3이 0.48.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로그 10을 밑으로 하는 1.08. 요거 한 문제랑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로그 10을 밑으로 하는 루트 300. 선생님 300 영어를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두 문제 오늘 필기 정리하시고 요렇게 두 문제만 여러분들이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